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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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복식. 정식 복식으로 하는데 노헤드야.
포게임입니까?
포게임이 어딨어?
아, 저희 실업팀은 간간히 포게임을 합니다. 3대3 가면 타이브레이크를 하고요.
포게임이 있어? 그럼 니네가 더 쫄릴걸?
아니, 저희는 이제 나이도 있으시고 체력이, 저희는 현역이잖으니까.
어? 괜찮아. 체력은 나 지금 막 힘이 엄청 남는데 추워서 너희가 다칠까 봐. 나는. 내가 선수들 데려다가 다치면 안 된단 말이야. 훈련.
저희를 위해서.
그렇지. 체력은 괜찮아.
네.
힘이 남아돌아. 근데 너희 부상 때문에 그러면 내 게임으로 그러면 하자.
아, 부상 때문에.
봐줄게, 내가 봐줄게. 부상 때문에 봐줄게.
절대 체력 때문에 아니죠.
아이고, 내가 이거 요즘 얼마나 하는데. 어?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내 게임으로 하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 게임.
알겠습니다.
내 게임도 노헤드로 해?
노예대로 합니다.
아, 그래.
룰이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아, 이건 뭐 몸이나 풀리겠어?
아, 체력이.
3대3 타이브레. 어? 아, 자꾸 체력 얘기하지 마. 체력 괜찮다고.
<laughs> 날씨 때문에 그래.
너희 부상, 부상.
그렇죠. 날씨, 부상.
나는 항상 너희를 생각한다 말이야.
네. 아, 역시. 네.
포게임 빨리 가자. <laughs> 포게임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네.
어우, 다행이다, 씨.
나이스, 좋다. 앞에 맞지?
아웃 아니니?
아웃 같았는데.
아, 여기 카메라가 있네. 아, 카메라 요것만 없었으면 아웃이었는데. 아, 이거.
마이!
너 일부러 나 맞으라, 나 맞추라고 그 앞에다 갖다 준 거지, 너.
티로 한번 넣을게. 네. 어이.
야, 네가 뛰어야지, 야. 야, 네가 뛰어야지.
전 절대 못해요, 저거.
네.
아이고, 한민아. 보고 싶다, 한민아. 유!
아우, 안 돼. 아, 공이.
한민아.
와.
Good 서브, good 서브, good 서브.
야.
너는 혼나야 돼.
전 채찍에 어울립니다.
에이.
유!
에이.
아.
에이.
에이.
유! 유!
아,
아, 미안, 미안. 아, 나갈라. 야, 내가 칠라 그랬는데, 아, 몸이 안 나갔어, 순간적으로.
잘 깔았어요, 네.
아, 진짜, 진짜 눈물 나올 것 같다, 진짜.
에이. 아.
천천히.
아. 아.
아, 나 진짜 완전 사기당했어. 완전 사기당했어.
자, 일단 벌리고 가자, 2대0. 아, 나이스. 아, 미안, 미안. 아.
야, 잠깐, 잠깐, 잠깐. 이게 한민이가 있을 때는 내가 이거 써먹었거든, 상대방.
네.
자, 요거, 요거, 요거.
네네.
야, I야, I.
네. 네.
I 포지션. 자, 우리가 선웅이를 헷갈리게 해야 된다고.
네. 네.
네가 일로 넣어.
네.
그럼 내가 일로 움직일게.
아, 네네.
그럼 너는 이쪽으로 맡아야 되는 거야.
네.
오케이?
예.
아, 이거 불안한데 이거 머리 때릴 것 같은데?
네, 네.
하, 이런 작전이 안 맞는 거야. 이런 작전이 안 맞는 거야. 돌격 앞으로 그러는데 뒤로 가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아.
아. 다리가 풀리네.
3대 1로 게임해. 와, 나 지금 공 몇 개 못 쳐왔어.
아, 체력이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에이, 에이.
에이.
아니, 너희 지금 봐주려고 지금 그렇게 치는 거야. 아, 나 이거 땄는데도 기분 나쁘네.
아, 저희는 안 봐줍니다.
야, 그냥 해야 된다. 아, 이게 복식이 조화가 맞아야 되거든? 이게 안 맞으니까 나까지 흔들리네.
아, 이제.
아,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good 서브.
나 준비 안 된 거 아니었냐?
예, 좀 안 됐던 것 같은데.
야, 준비한다면 해야지.
준비를 너무, 너무 베스트로 하셨는데, 준비를.
내가 지금 혁재한테 뭐라 그러다가 지금 내가, 아, 집중을 못하네. 오케이!
아예 올라. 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우와! 우와!
야, 다쳐, 다쳐. 그렇게 그거 못 뛰는 공이거든. 굳이 뛰려고 하지 말라고, 이거는.
방금은 박수, 감각적인 샷.
못 받겠냐? 어? 야, 못 받겠지?
에이, 아, 오케이!
요번에는 내가 진짜 네가 울을까봐 내가 뭐라고 안 그러는 거야.
이미 울고 있어요.
야, 손혁재!
아웃입니다.
아, 너희 그냥 세게 쳐야 돼. 너희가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
저는 감각적인 선수예요.
네가 뭐 감각적이야. 때리라고. 어? 아. 이거 못 뛰지, 이런 거는. 이거 못 뛰지, 이런 거는. 기가 막히지. 어때, 카메라를 좀 잠깐 한번 끌까? 잠깐, 하나, 둘, 셋. 좀 꺼봐, 이씨. 진짜. 야, 더 붙어. 더 붙어. 내 서브가 강하기 때문에 네가 더 붙어야 돼. 그렇지. 안 맞아, 안 맞아. 어? 아웃.
선호 폴트 아니야?
너무 늦었어, 너무 늦었어. 바로 콜이 안 들어왔잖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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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야, 서브 세게 넣어.
작전입니다, 작전.
작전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저 터지고 있는데 무슨 작전이야.
계획이 있어, 계획이. 아웃! 혁재 형이 봐주고 있는 것 같은데.
이기기 싫어?
아니요. 하이.
아, 굿서, 굿서. 그렇지, 그런 게 들어가야지.
알겠습니다. 하이.
야! 야!
아, 죄송합니다. 아, 이런 샷이 나오다니.
야, 깔끔하게 치자. 아, 그건 뭐 이렇게 지저분하게 치냐. 아.
이것도 실력 아닙니까, 실력?
아유.
하이.
아씨! 아씨!
<laughs> 타이브레이크 가서 잡으면 됩니다.
제발 좀 잡자고.
자, 다운 끝내, 다운 끝내.
에이, 나 이제 좀 움직여도 되지?
네. 에이.
죄송합니다. 제가 서브를 좀 세게 넣었어야 되는데.
야, 갑자기 서브가 이렇게 잘 들어가면 어떡하냐. 아, 깜짝 놀랐잖아. 공이 빨리 와가지고 깜짝 놀랐잖아. 아.
아, 나이스 서브, 나이스 서브. 아, 그렇지.
야, 잡자. 30 love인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에이. 에이.
<laughs> 진짜. 야, 이 라인 안으로 쳐야 되는 거라고. 아니, 일부러 치는 것 같아. 여기서 이렇게 치면 되는데 저 바깥으로 이렇게 쳐버려. 어야, 어야.
이 정식 게임이라고 들었는데.
정식 게임이지. 당연하지. 응, 4대2. 이제 첫 세트 끝났어? 이제,
그렇죠. 에이. 에이. 나이스. 에이.
Nice! Nice!
에이.
나한테만 꽂네.
리턴이 더 빠르니까 앞에 그냥 딱 대고 있어야 돼, 알겠지? 네. 에이.
서브가 그렇게 약하면 두들겨 맞는 거야. 그 네가 서브가 약함으로써 그 선웅이가 그렇게 당하게 되는 거야.
미안, 미안. 에이.
아! 준비! 준비!
오케이.
아, 진짜 미쳐가지고 공이 안 보였어요.
에이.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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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
와, 어떻게 그렇게 쳐요?
나도 몰라.
아우, 신가 모르겠네. 잘 못 봤어요.
또 보세요. 준비.
와.
오!
야, 봤어? 야, 네트를 타고 가잖아, 네트를 타고.
저기, 볼보이 있으면 바로 잡겠는데.
어? 와.
아, 좋았는데. 잘했어. 잘했다.
에이! One! One, 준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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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아, 됐어! 아, 됐어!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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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반사돼가지고.
이번엔 좀 빨랐죠?
이번에 잘 쳤어, 잘 쳤어.
와!
그렇지! 그렇지!
아, 네트를 타고 들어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끊어! 끊어!
뛰어! 뛰어! 우리 이거 한번 해보자, 이거. 어?
예.
자, 네가 서브를 일로 놓으면 내가 일로 움직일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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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는 일로 가. 알았지?
네.
자.
알아, 알아, 다 알아. 보였어. 폴트! 폴트다, 폴트!
Too late!
엄청 빨랐어요, 엄청. 엄청 빨랐어요.
아, 손준이가 옛날부터 그랬나?
네, 그랬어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게임이야.
그렇지, 그렇지.
와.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오.
보시고 치신 거죠?
당연하지. 야, 네 나가는데 다 보여. 네 움직이는 게 다 보여.
오케이.
야, 그렇게 어려운 이 구멍으로 치냐, 이 구멍으로? 어?
준비.
여기지.
준비.
여기지.
오!
와, 이거는.
아, 내가 한 번만 맞고 넘어가게 하려고 그랬는데 두 번을 맞고 넘어가네. 아, 미안해, 미안해.
티, 티, 튀어. 괜찮아.
아, 저 백쪽 넣다가 중요할 때 포핸드로 넣네.
내가 딱 저기 지키고 있을 줄 알았다. 네. 하, 좋아, 좋아.
어? 아. 그렇지. 나는 세게 안 넣을 거야. 난 첫 서브 위주로 넣을 거야.
네네. 준비하고 있을게요.
준비하고 있어.
네.
야, 원장님 서브 세게 못 넣거든? 네. 세게 때려, 알겠지?
네.
어? 아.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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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에서 누가 잡아 당기는 것 같다. 바닥에서 누가 당기는 것 같아. 아, 몸이 왜 이렇게 무겁냐. 아이.
네.
내가 백핸드 넣을 테니까 네가 포핸드 쪽으로 가.
네네. 네.
어? 아. 그렇지. 신경 쓰이거든. 어? 신경 쓰이거든. 어찌됐든 먹혔을 땐 계속 해야 돼.
네.
동원이도 백핸드를 할 테니까 내가 백핸드로 가.
네. 네네.
아, 아, 아우! 서브가 너무 약했다.
아깝습니다.
쏘리. 자, 우리에게는 선웅이가 있어. <laughs>
이럴 때 보여준 거야.
포핸드를 할 테니까 오른쪽으로 가.
네. 네네.
그렇지.
아, 이 쳐다보지도 않네, 이게. <laughs>
와, 너무 불안해가지고. 아니야, 잘하고 있어.
너무 뒤 떨어지면 받기 더 힘들어. 더 붙어있어.
네. 바로 때리니까.
Good 서브.
아이. 오케이.
피곤하면 연락하지 말든가.
네.
어?
됐다! 됐다!
서브 들어왔어요?
야, 서브 막 이만큼 들어왔어, 이만큼.
Good 서브.
헤이.
에이.
헤이.
아웃, 아웃, 아웃. 뭐냐?
폴이 썰이요.
아.
아.
<laughs> 러폴이었어.
야, 아직도 포리썰이야? 우리가 많이 딴 것 같은데?
헤이. 이건 들어왔죠?
인정하고 싶지 않다.
서브가 너무 잘 들었어.
아, 매치 포인트를 에이스로 먹혀?
아, 수고, 수고, 수고.
수고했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역시. 에휴, 이제 전화번호 하나, 시오자로 들어가는 사람 전화번호 하나 삭제될 거야. 게임 해보니까 어때?
제가 고등학교 3학년인데 또 이렇게 실업팀 형이랑 이형택 선생님이랑 같이 훈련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
나는?
어.
<laughs>
지훈이는 오늘 좀 어땠냐?
아, 오늘 많이 봐주신 것 같아서 선수들 또 기 살려주신다고.
그렇지.
그래서 좋은 기운도 안고 갑니다.
그래. 네. 열심히 해. 같이 해서 너무 즐거웠고, 뭐 계속 어렵지만, 이게 언젠가는 또 괜찮아질 거란 말이야.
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얘기가 준비하는 자만의 기회를 얻는다라는 얘기를 내가 좋아하거든.
네.
시합은 아직 멀어 있어. 근데 지금부터 막 준비를 해야 기회가 왔을 때 딱 잡지. 너는 꿈을 그 고등학교 애들하고 생각하지 말고 한 19살 때 뭐 한국 선수권 우승하고 막 이러면 얼마나 좋냐고.
네. 오늘 우승하셨어요?
어?
19살 때, 19살 때 우승하신 거예요?
난 한국이 아니라 나는 그 국제대회 우승했을걸? 계속 뻥인 줄 알아 봐, 이거 진짜. 나 대학교 1학년 때 우리 실업팀 형들도 이기고 그랬었어.
네, 그거는
진짜로 우승한 거야. 아무튼 뭐 오늘 너무 즐거웠고, 공 잘 친다.
잘 치는 것 같아요.
그지?
네.
조금만 더 노력하고 무기를 장착을 하라고.
그렇죠. 네.
아, 요건 내가 자신 있어라는 그런 공을 하나 딱 만들어서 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네.
자, 오늘 정말 좋은 선수들 불러서 했는데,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머드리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와!